안녕하십니까. 부산기쁨의교회 이영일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인류 역사에서 수많은 위인들이 남긴 흔적들을 보면 그분들의 업적과 영향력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령 이순신 하면 거북선이 생각나고, 세종대왕 하면 한글이 생각나고, 링컨 하면 노예 해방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아무리 세월이 흘러가도 위대한 업적을 남긴 위인들의 영향력은 지금도 후대에 영향력을 끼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도 에녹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삼백 년 동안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동행이란 함께 생활하며 교제하며 여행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에녹이 하나님의 뜻대로 영향력 아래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에녹의 무엇을 보시고 그를 삼백 년 동안에 이 땅에서도 함께 동행하시다가 그것도 부족하셨던지 그를 데려가셨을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 말씀은 그가 어떠한 일에 대하여 확증하고 선언했다는 것입니다. 에녹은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완악한 세대에서도 하나님을 갈망하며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있었고, 이러한 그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동행이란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길을 걷기도 하고 서로 도우며 상대의 마음을 알아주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에녹은 그의 이름의 뜻인 전수자라는 의미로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을 전수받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자신의 삶을 세상의 죄의 유혹과 미혹에서 구별하며 살기 위하여 몸부림쳤던 것입니다.
이러한 절대적인 경외함의 믿음을 보신 하나님은 에녹을 사랑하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대에도 에녹이 살았던 때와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와 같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아름다운 동행은 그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삶이며 교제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아름답고 고귀한 동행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기 위하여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친히 인간의 몸으로 입고 내려오셨고 하나님을 거역하여 버림받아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 자신이 친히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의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누구와 동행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고 결과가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까지 동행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십시오. 그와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삶이 아름다워질 것입니다.